자, 제가 그런 내용을 오늘 유상임 과기부 장관한테 좀 쫙 보냈어요. 이 내용을. 지금 이 유상임 장관 그 SK 편 들고 있던데 이 사람이 죽고 싶어서 환장했나. 이 말년에 인생 말년에 조심해야 돼요. 잘못하면은 이거 그냥 다 뒤집었어요. 유상임 장관이 이거 지금 이 상황을. 그래서 내가 보내준 거야, 이 자료를. 자, 6월 말 안에 1차 조사 발표할 때 계약서 위조 그거 들어가야 된다. 계약서 위조를 하면서 그거 가지고 한번 서버를 뒤져봐. 포렌식해서 얘네들이 얼마나 많은 조작을 했는지. 그리고 그 수많은 조작이 들어가는 순간에 보안 시스템이 어떻게 버팁니까? 아, 너무 쉽잖아요. 보안을 뭐 20벽, 20벽도 막 30벽 하는 데도 있어. 근데 얘네들은 자꾸 수시로 열고 들어가야 돼, 서버에. 20개, 30개를 보안벽을 쳤겠냐고, 얘네들이. 최태원이가 시키면 막 들어와 조작해야 되는데. 아, 그러면 SKT 사고 뻔한 거 아니냐고, 이가. 6월 말 안에 발표할 때 SKT가 수시로 고객 정보를 조작했다. 이거 발표하라고 내가 이제 오늘 공개적으로 자료를 준 건데, 만약에 이거 내가 이 권현영 교수, 이병령 교수 같이 이거 다 줬어요. 오늘도 다 줬어요. SK자문위원회. 이 사람들하고 과기부하고 상의해서 처리하는데, 만약에 의도적으로 은폐했다간 과기부도 이제 SKT와 공범으로 법적, 정치적, 이 얘기는 뭡니까? 2,500만 명의 피해자들이 소송 상대가 SKT뿐 아니라 검찰, 법원, 판사, 과기부 다 건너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다 건너갈 수 있다. 말년에 윤석열 밑에서 장관짜리 먹었다가 몇 천억 한번 소송 받아보고 싶어요, 당신? 근데 제가 유일하게 이 유상임 장관한테는 제가 책 전체를 줬어요. 이 태블릿 조작을 밝혀낸 이 책 전체를 줬는데, 이 책을 주고 제가 송영길 소나무당이 이 책을 추천한 인터뷰 동반 게 그러냐면 유상임 장관이 송영길 대표하고 동서지간이라서 그래요. 뭐 최소한 소영길이 헛소리할 사람 아니라는 걸 알 거 아닙니까? 그럼 그 송영길 대표가 변희재 책은 진실이다 읽어봐야 된다. 그리고 뭐 바보가 아닌 이상 SKT 이 계약서 위조자로 주면 그 바보가 아닌 이상 위조된 거 알아? 그거 못 알아듣는다 그러면 이 사람 장관하면 안 되는 사람이고. 하여간 말년에 조심하세요. 말년에. 인생 말년에 인생 끝나는 수 있습니다. 이 당신뿐 아니라 지금 여기 있는 인간들 다 이병령, 최경진, 뭐 권원영, 지금 제가 지금 무수하게 공문들 보내고 있는데 봅시다 한번. 자, 그리고 이제 내가 이 사람을 내가 이제 등장시키려고 그러는데, 우리가 이거 이 사람을 등장 안 시킨 이유가 등장시킬 필요가 없어서 그랬어요. 왜냐하면 이미 조작이 확정됐는데 뭐 그냥 우리는 뭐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런데 이 판사놈들이 안 때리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 완전히 이게 한마디로 우리는 SK하고 싸움에서는 KO승이 아니면 안 되는 거야. 이건 판정승이 안 되거든요. 아니 KO승도 안 되고 그냥 SK를 죽여야 돼 그냥. 완전히 죽이지 않으면 이건 안 끝나는 싸움이기 때문에 윤석 X를 제가 이제 증인 신청을 이제 들어갑니다.
자, 이게 뭐, 이게 원래 태블릿 계약서예요. 이게 김한수가 쓴 태블릿 계약서인데 SK 놈들이 갑자기 이제 이 손배사장 재판에 이걸 집어넣었어. 근데 윤홍이란 이게 아들이고요. 윤석 X가 아버지예요. 자, 왜 청소년 계약서니까 대리인이 반드시 있어야 돼서 이렇게 됐거든요. 자, 이게 돼 있는데 이 필체가 김한수 필체하고 똑같은 거야. 이 필체가 김한수 필체하고. 필적 감정을 두 개나 했어요. 두 번 다 김한수 필체인데 볼 것도 없잖아요. 지금 똑같잖아. 지금 볼 것도 없잖아. 그리고 필적 감정 할 필요가 없는 게 SKT가 똑같은 필체를 일부러 냈어요. 왜? 이거를 김한수가 아닌 대리점 직원이라고 사기치려고 했기 때문에 똑같은 필체를 집어넣고 여긴 안 나오는데 윤석 X란 놈의 사인과 <laughs> 김한수의 사인이 똑같아. 어? 난 이게 SK가 이제 할 말이 없으니까 사인, 이 필체가 다르다고만 우길 수 있다고 보는데, 아니 어떻게 사인이 똑같냐고. 윤석 이놈하고 김한수하고 사인이. 근데 이건 그냥 뭐 더 따질 것도 없어. 이걸 그냥 SKT 너희 이거 왜 도대체 이 윤석 X를 김한수가 썼냐, 이거 답변한 다음에 그냥 유죄 때리면 끝나거든요. 근데 이놈들이 계속 버티니까 제가 윤석 X나 윤홍 이거를 증인 신청하는데, 그럼 이 사람 증인 신청 나오면 이거 황당할 겁니다. 이거 이 사람은 지금 자기 계약서가 이렇게 도용된지를 모르고 있겠죠. 이거 황당할 겁니다. 딱 나오면은 지 필체가 아니잖아. 지 필체가 아니잖아. 그럼 내 거 아닙니다. 그러고 나올 거고. 그러면 이 사람 입장에서는요, 개인정보 도용 침해가 돼버리죠. 그건 또 다른 범죄예요. 이 계약서 위조 같은 경우는 법정 증거에 대한 모해 증거 위조죄로 처벌인데, 윤석 X 입장에서는 자기 개인정보를 믿고 SK한테 넘겼는데 이 정보를 빼내가지고 이걸 조작해서 남의 재판에 집어넣습니다. 이거 개인정보 침해 중에서 가장 악질적인 침해 아닙니까 이거? 일반적인 개인정보 침해는 여기서 전화번호 빼가지고 어디 온라인 상거래에 빼주는 건데, 이거는 개인정보를 빼가지고 법정 조작 증거로 제출했단 말이에요. 이거 징역 5년 이하로 돼 있는데 이거 징역 5년 꽉 채울 겁니다. 이거 법정 최고형 나오는 거고, 윤석 X라는 사람은 이제 이 손해배상 청구인데 이게 한 이건 몇백억 줘야 되는 거죠. 이거는 왜? 이 사람 말고 또 무진장 있을 거야. 이 사람 말고도. 그래서 이거는 SKT 서버를 전체를 압수해가지고 다 뒤져야 되는 거죠. 이거. 여기서 하나 이제 조만간에 이제 이 SK 내부에서 심각한 문제가 터지는데, 법적인 대표이사가 유영상이라고 서울대 산업공학과 출신입니다. 공대입니다. 공대 출신이에요. 최태원이는 2022년 2월 달에 회장으로 취임했는데 이놈이 이제 이게 터지니까 지는 법적인 지위가 없다. 그냥 이름만 회장일 뿐이고 등기하지 않았다. 이렇게 빠져나가고, 판사하면서 SKT를 봐주다가 SKT에 스카웃된 브로커 정재현 대표 이자도 내가 볼 땐 아마 등기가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나쁜 짓 하는 놈들은 법원에서 이 법원 등기를 안 해요. 왜냐하면 잘못하면 법적 책임을 져야 되니까 불법 저지르고 사기치는 놈들은 등기를 안 해줍니다. 그럼 법적 등기 대표이사는 지금 유영상 대표이사인데 처음에 이거를 이 위조해서 집어넣었을 때는 2016년 7년 때는 유영상이 아니라 박정호라는 또 다른 최태원의 오른팔이에요. 그놈도 잡아야 되는데 문제는 이걸 위조한 거는 유영상 대표이사 때입니다. 그리고 저를 무고해서 고소한 것도 유영상 대표이사 때예요. 그러면 최태원하고 정재현은 나는 법적 지위가 아니지 않냐? 난 모른다. 그놈들이 내가 했다 그러겠어요? 아니, 최태원이가 내가 했다 그러겠냐고. 난 모른다. 나는 법적 지위가 아니지 않냐? 정재현이 그놈도 나는 법적 의사 아니지 않냐? 그러면은 궁극적으로 대표이사 법적으로 지위가 있는 유영상이 모해 증거 위조하고 무고죄를 다 이제 책임져야 되는데 모해 증거 위조는 징역 10년 이상이에요. 무고죄 징역 7년 이상입니다. 근데 이거 너무 악질적인 범죄이고 이걸로 인한 피해자가 2,500만에서 만약에 이거 그냥 법정 최고형 따라 나오면은 그냥 징역 10년이죠. 그걸 유영상 대표이사 혼자 뒤집어 쓰게 지금 최태원이하고 정재현이는 그걸 하겠죠. 원래 그런 놈들이니까. 안 그래도 최태원이는 지가 SKT 회장인데도 슬쩍 도망가잖아요. 이놈은. 지금 이 대규모 유출 사건에 대해서조차도 현재 유영상 대표이사가 아마 과실 책임지지 않겠습니까? 그만 징역 3년 정도? 그래서 뭐 집행유예가 되냐 안 되냐 그럴 텐데 거기다가 무고죄에다가 계약서 위조 들어가 봐요. 징역 10년, 15년. 이 사람도 이거 인생 끝나는 거야. 유영상 대표이사. 그래서 제가 이번 달 안에 이 내용을 정리해서 당시 공대 출신이 설마 이 계약서 위조를 스스로 판단해서 했을 가능성 없다. 내가 뭐 재벌들하고 한두 번 싸워본 사람도 아니고 뻔한데 최태원이하고 정재현이가 하고 당신한테는 아마 알려주지 않지 않겠냐. 그러면은 나는 몰랐다 그러고 저는 이제 제가 보니까 위조가 맞네. 그러면 당신이 조사해서 위조를 밝혀라. 근데 만약에 어차피 당신 입 다물어도 이미 끝났어요. 법원에서 제가 다 뭐 7, 8월이면 다 밝혀질 텐데 그러면 이제 뭐 유영상이 한 10년, 15년 받는 거죠. 내가 모든 자료를 주고 했는데도 가만히 입 닥치고 있으면 뭐 15년 사는 거지. 뭐 최태원한테 돈 얼마 받을지 모르겠지만.
근데 나이가 뭐 60 넘었는데 지금 최태원 돈 받고 뭐 되겠어요? 뭐 저는 제가 자료를 집어넣으면 유영상 대표이사가 나는 몰랐다고 이거를 자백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지금 아마 최태원한테 일을 갈 거야. SKT의 모든 부분을 지금 유영상한테 뒤집어 씌우고 있거든. 지는 국회 안 나오고. 또 한 포스트가 있어요. 이 계약서 위조를 제가 제일 먼저 고소한 데가 공수처입니다. 검찰 3명하고. 2022년 7월에 얘기했는데 완벽한 증거를 제출한 게 2023년 3월 29일 날. 검찰 김한수 SKT 공모의 태블릿 조작. 그럼 벌써 얘들도 지금 몇 년째, 얘들도 3년째 지금 시간 끌고 있잖아요. 공수처도. 최소한 2023년도에 저희가 완벽한 조작 증거를 냈으면은 요거. 이 조작 확정됐지 않습니까? 그럼 잡았어야 될 거 아니야. 아직까지 수사 착수도 안 했어요. 그래서 공수처장하고 이 담당 검사한테도 제가 다음 주에 이번 달 안에 수사 착수 안 하면은 너희들은 직무유기로 처벌 플러스 알파 판검사들하고 똑같이 너희들도 SKT의 범죄를 은폐한 그 책임으로 2,500만 피해자가 손배 청구 들어가겠다. 너희들도. 공수처 너희들도 너무 오래 끌었어요. 니네들 장난치다가. 그래서 이 정도로 제가 이 전방위로 압박해 들어가면요. 뭐 SK는 늦어도 7월, 뭐 빠르면 뭐 6월 안에 자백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자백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이거 어떻게 버틸 거예요, 이거.